여기는 이공이사 차이나 바우마 현장입니다. 저와 함께 한번 가보시죠.
이백삼십 톤급 대륙의 덤프트럭을 소개합니다. 이곳은 중국 상하이 신국제 엑스포센터 박람회장입니다. 격해로 이 년마다 열리는 중국 차이나 바우마 상남자 박람회죠. 무비자라서 조금 수월하게 다녀왔네요.
한 시간 반 만에 상해에 올 수 있는 걸 보면은 중국 상해는 참 가까운 도시였구나라는 걸 새삼 느꼈는데, 사 일 관람에 오십이 만 원 정도? 상당히 저렴한 가격이죠. 지금 여러분들 여기가 어디게요? <laughs> 와, 여기 엄청나다. 한국 브랜드가 없어서 아쉽고요. 유럽의 브랜드들, 일본의 브랜드들이 없어서 아쉬웠어요. 그러나 중국의 자체 브랜드만으로 이 큰 행사장을 채운 걸 보고 저는 대단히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. 대한민국의 건설 장비도 정말 선진화되기를 한번 기대해 보고요. 또 한국의 건설기계 박람회도 여러분들 기회가 된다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